오늘 새벽 눈 많이 왔습니다. 지금도 함박눈이 내리고 있어요. 눈 쓸고 있는데 지금 세족장에서부터 이 맨발길 이 구간까지 쓸고 지금 삼 구간으로 올라가는 중에 좀 힘들어서 잠시 쉬면서 이 눈은, 눈 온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뒷배경 보이십니까? 설경 아우 죽여줍니다. 진짜 엄청 많이 왔어요. 많이 온 데는 육, 칠 센티미터 이상 쌓였어요. 그래가지고 빗자루질이 잘 안 돼가지고 엄청 힘들어요. 사람들이 밟고 간 자리 또 쓸어야 되고, 그래서 무척 힘이 많이 들지만 지금 여기까지 맨발길까지만 쓸 거예요. 수망탑까지는 어림없고 맨발길까지만 쓸고, 아 지금 눈이 제법 많이 오고 있어요. 지금 지금 저한테 이게 눈 쏟아지는 거 보이십니까? 아이고 많이, 아유 갑자기 또 더 함박눈이 많이 내리고 있네. 이게 썰는 거 다 도로 답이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 여기까지 힘들어 쓸고 왔는데, 아 하여튼 눈이 많이 내려오니, 내리니까 힘은 들지만 그래도 기분은 좋습니다. 아유 좋아요. 지금 눈은, 눈 온 모습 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초롱아, 일로 와봐. 초롱아, 초롱아.
아이고, 길 잘 걸어. 아이고, 이뻐.
아우 초롱아, 아이고 초롱아, 초롱아, 아유
잘 녹았네, 수령이. 아이고, 눈이.
초롱아, 초롱아, 여기 봐봐. 여기 나 봐봐야지. 아빠 보지 말고 나 봐.
<laughs> 아이고.